자, 그러면은 여기 일단은 어, 쓰러진 애들 좀 살려주고요. 다 쓰러져서 살려줘야 돼. 이렇게. 지금 풀타입을 얻기는 얻었는데, 아 맞아, 그 기술 배울 수 있는 거 매지컬 리프인가 있었잖아요. 그거 혹시 배울 수 있나 한번 보죠. 그거 배울 수 있으면은 그거 넣으면은 여기도 이길 수 있지 않을까요? 충분히. 잠깐. 플러스 파워는 뭘까? 배틀 중인 포켓몬의 공격을 크게 올리는 도구. 포켓몬을 볼에 넣어버리면 원래대로 돌아간다. 공격을 크게 올리는 거, 이거 장비로 할 수 있는 건가? 아, 그런가 보네. 어, 지닐 수 있네. 자, 그 다음에 리프의 돌. 쓸 수 없다. 저항력 날개. 아, 이거는 나중에 능력치를 올리는 거구나. 이거는 나중에 진짜 좋은 거 얻었을 때 쓰도록 하고요. 보복. C폭탄. 어, 이거 좋은데? 어, 이거 배울 수 있다. 사용한다. 오케이. 한 번만 사용할 수 있는 거라고? 아, 그래? 그러면, <laughs> 그러면은 쓰지 말자. 아까우니까. 아, 그러네. 여기는 일이라고 써있고요. 이거는 일이 아니니까 이거는 또 쓸 수가 있네요. 오케이. 이거를 얘한테 배우게 하자고. 자, 돌림노래. 어, 돌림노래도 위력이 세네. 노래하기. 잠든 상태로 만든다. 모카포자. 없어도 되겠지, 저거? 오케이. 좋아. 자, 그 다음에 어, 이거를 포켓몬 순서를 일, 일단은 백손모카를 위쪽으로 좀 올려주고요. 아, 근데 지금 마자용이 체력이 엄청나게 많네? 얘도 좀 위쪽으로 올려주고, 누겔레오는 두 번째로 놓고, 오케이. 이렇게 해서 싸우죠. 괜찮나, 이 정도면? 아, 지금 바로 싸우는지는 모르겠고, 일단은 어. 죄송합니다. 위원장님은 지금 바쁘셨어. 자, 여러분들 비켜주세요. 자자, 비키라고요. 네, 위원장님 또 봐요. 아, 여러분, 아직도 사인해드릴 수 있는데. 아, 지금 얘 로즈였어? 제, 제 포켓몬 리그 카드도 여러분께 선물해드릴게요. 아이쿠. 팬분들의 지원이 있기에 우리가 존재하는 건데 이렇게 매정하게 굴다니 올리브군 너무 엄격한 거 아닌가? 물론 팬분들도 소중하죠. 위원장님은 그들을 위해서라도 업무에 힘써주셔야 된다고요. 흠, 저도 로즈 위원장님을 위해 전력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네 이름이 비트입니다. 비트 나한테 졌던 애잖아. 그래, 비트군이었지. 처음 내게 포켓몬을 주었을 때에 비하면 꽤 훌륭하게 자랐구나. 체육관 챌린지에서 승리했잖아, 비트군. 자네거나. 챔피언이 추천한 트레이너가 되겠군. 흠, 위원장님에게 선택받은 저는 누구에게도 지지 않습니다. 그럼 실례하겠습니다. 너 나한테 졌잖아. <laughs> 너는 데브리군이로군. 단델군이 어째서 자네를 추천했는지 나도 궁금해하던 참이란다. 그렇지. 역시 나야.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너는 지금부터 체육관 관장인 야청군에게 도전할 계획이었지? 체육관 배지를 획득하면 내가 축하해주도록 하마. 너에 대해 여러모로 알고 싶으니까 말이야. 위원장님, 슬슬. 그럼 가라르의 미래를 위해 계속해서 분발해다오. <laughs> 쟤 좀 봐, 쟤 차림 좀 봐. 위원장님은 이 마을에 있는 seafood 레스토랑에 가실 예정입니다. 그러니 당신도 그때까지 체육관 배지를 획득해주세요. 잠깐, 이거 바로 싸워도 될까? 일단은 아, 여기가 레스토랑인데 지금 <laughs> 로즈 인기가 엄청나게 많은가 봐요. 저쪽에 아이템도 보이고 동네 한 바퀴 간단히 돌고 나서 어, 아이템 좀 먹고요. 바로 싸우도록 할게요. 이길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싸워보죠. 오케이. 어? 여기 옷가게가 있는 것 같아. 이거 옷가게 아니야? 과일가게네? 한방약속. 오! 힘의 가루. 한 마리의 에이치피를 육십만큼 회복한다. 이거 좀 사놓고, 오케이. 부활초. 아, 이거 너무 비싼데? 자, 그 다음에 만능 가루 좀 사놓자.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또 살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어, 향로? 향로는 뭐에 쓰는 거야? 기술의 위력이 올라간다. 아, 지니고 있으면은 지니는 아이템이야, 이거는? 야생 포켓몬이 나타날 확률이 낮아진다. 돈을 두 배로 벌 수 있다. 음, 경험치 두 배 이런 거는 없나 보네. 어, 아이템이다. 자석! 전기 타입의 기술의 위력이 올라간다. 치라미를 가지고 있니? 괜찮다면 내 소미안과 교환하지 않을래? 아, 지금 보니까 치라미를 가지고 있으면 소미안이라고 하는 포켓몬하고 교환을 할 수 있는 것 같네요. 어, 근데 소미안이라는 포켓몬이 어떤 건지 모르겠어. 아무튼 저런 것도 있고, 아, 저기가 스타디움인 것 같은데요. 일단은 여기 위쪽도 한번 가보죠.
오케이. 아, 지금 보니까 건물들 다 들어갈 수 있네? 이게 그 게임이 발매되기 전에는 건물에 못 들어간다 이런 얘기들이 종종 들렸거든요. 근데 그런 건 딱히 아닌 것 같아요. 오히려 그 요괴워치 포 있잖아요. 요괴워치 포는 건물은 잘 만들어 놓고 건물 안에 못 들어가거든요. 그거는. <laughs> 그거야말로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이거는 잘만 들어갈 수 있네. 얘네들은 뭐야? 징그럽게 생겼어. 자, 이것도 집인가 보지? 아이템 혹시 주나? 아이템. 아이템. 티비도 안 켜고 티비 켜줄게. <laughs> 티비 내가 켜줄게. 아, 여기는 기차역인 것 같다. 어, 그러네. 기차역 좋다니까 나는. 얘네들은 뭐냐? 진짜로 싸우지 않더라도 상상으로 이것저것 시뮬레이션 하는 것도 즐거운데. 저는 열차 안에서 포켓몬 승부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열차 안에서? 어, 머나먼 하나지방에서는 지하철에서 싸울 수 있다는 것 같던데? 어, 하나지방에서는 오, 나중에 지하철 이벤트 이런 것도 있나 본데요. 지금 얘기를 살짝 들어보니까. 아니면 그냥 하는 얘기일 수도 있고. <laughs> 여기는 못 들어가네. 오케이. 체육관 가고 나면은 이제 이 마을은 끝이니까 제가 가기 전에 이제 살짝 뭐뭐 있는지 구경 좀 하고 있어요. 혹시 또 뭐 좋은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딱히 없고. 저쪽에 나무는 저렇게 왜 한 개가 따로 있냐? 여기 아까 아이템이 하나 보였는데. 아, 낚시는 이런 데서 하는 건가 보다. 아, 그러네. 여기서 할 수 있네. 낚시 한번 해보고 가자. 오케이. 오, 나왔어, 나왔어. 진짜 약하게 생겼다. 찌로꼬치. <laughs> 찌로꼬치야. <laughs> 잠깐, 제 물속성이겠지? 물속성이면은 매지컬 리프 한번 써보자고, 얘한테. 아, 물속성 아닌가? 아, 맞나 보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돌림노래 뭐 간단하게 해치우자고. 오우, 오우, 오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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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운이 좋았는데, 쟤? 그렇지. 찌로꼬치. 좋아. 자, 아이템이 아까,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너, 오케이, 네트볼, 물타입하고 벌레타입. 아, 여기 물타입 포켓몬들이 지금은 딱히 필요 없잖아, 근데. 자, 좋은 상처약. 어, 등대도 있네. 이거는 뭘까? 등대를 지켰다고 전해지는 포켓몬의 석상이 있다. 근데 자세히 볼 수가 없네. 얘는 누구야? 어, 얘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얘가 야청이야. 넌 체육관 챌린저구나. 흠, 굉장해요. 단델이 추천했다지. 넌 이미 체육관 관광, 관장들 사이에서 유명인사란다. 자, 유명인사님, 나에 대해서도 알아두도록 하여, 하렴. 어, 리그 카드 받을 수 있네. 아, 이거 리그 카드는 왜 마을에서 이렇게 말을 걸어서 찾아야 되나봐요, 그럼. 오케이, 바우스타디움. 진짜 좋아하는 낚시보다 더 좋아하는 포켓몬 승부가 하고 싶으니깐. 야, 근데 옷이 너무 수영복 아니야, 쟤는? <laughs> 어? 수영복 아니야? 오케이, 기술 머신. Electric Net. 뭐 전기 기술인 것 같죠? 어, 전기 네트로 상대를 붙잡아서 공격한다. 여기는 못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 야청도 괜찮게 생겼는데요? 오케이, 내 스타일이야, 전부 다. 자, 근데 일단은 지금 체력이 조금 달았거든요. 체력 회복만 하고 나서 바로 싸워보자고요. <laughs> 이게 레벨 올리는 게 나는 귀찮아. 레벨 올리는 게 귀찮으니까 다 싸워버릴 거야, 그냥. 이렇게 쉬고요. 아, 근데 괜찮을까? 이런 애들로. <laughs> 가자, 싸우러. 잠깐. 아, 여기 사이는 못 가네. 잠깐, 여기 집들 안 갔잖아. 여기 집들의 아이템들을 혹시 또 주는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말 걸어보고. 없네. 아, 그리고 리그 카드 좀 지금 몇 개 받았잖아요. 한번 보자. 어떻게 볼 수 있는 거야? 단델, 야청, 아킬, 호부. 하, 이런 식으로 받을 수가 있구나. 근데 지금, 아, 다 사인이 있네. 오, 야청. 괜찮은데? 오케이. 재미있네. 볼 것도 많고. 여기는? 아, 여기는 왔던 것 같아. 자, 그러면은 이길 수 있지 모르겠지만 싸우러 가보죠. 오케이. 바로 싸우는 건가? 아, 얘 또 있다. 얘 몬스터볼 좀 줘라. <laughs> 이것 봐. 얘는 말 걸 때마다 준다니까. 낚싯대로 낚아올린 포켓몬이라면 잡기에 쉬워지는 조금 특이한 볼. 오케이. 좋지, 좋아. 어? 얘는 누구야? 다이맥스의 타이밍. 야청님이 다이맥스 했을 때 누구로 공격을 막을지 생각해두는 것도 좋을 거야. 아, 맞아. 다이맥스로 싸울 수가 있죠. 하, 이거 가보자. 오케이.
다이맥스를 너무 빨리 하면 안 되죠. 다이맥스를 썼을 때 나도 다이맥스를 써서 공격을 하는 거야. 그렇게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 오케이. 아, 그리고 일단은 관장님하고 싸우기 전에 미션들이 있었죠? 체육관의 미션들. 호호호. 아, 이 사람 또 있네, 여기에. 우와, 이것 좀 봐. <laughs> 재밌겠는데? 미니게임들이 오, 괜찮다. 바우마을 포켓몬 체육관의 체육관 미션은 미로를 클리어해서 골에 도착하기입니다. 단 미로는 도중에 물에 의해 길목이 차단되어 있습니다. 그럴 땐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저쪽에 있는 빨간 스위치를 눌러보면 알 수 있을 거라고요. 그럼 체육관 미션 스타트! 오케이, 물이 막고 있을 때는 여기를 지나갈 수 없다는 얘기죠? 그러네. 그럴 때는 버튼을 눌러라 라고 하는데 가는 길에 이렇게 또 싸우는 게 있네요. 아, 얘네 다 물속성인 거지? 그러면은 태영이 옷이 너무 수영복 아니야? 자, 이거를 입날 가르기. 오케이, 급소에 맞기 쉽다. 오케이, 이거 좋은데? 아, 한 번에 잡지는 못했네. 근데 이 녀석 백손모카 잡기 진짜 힘들었잖아요. 좋다. <laughs> 좋다. 오케이. 자, 일단 너 저리 가라. 그렇지, 레벨도 올라주고. 어머, 물세례를 받은 건 동생이야, 내 쪽이었네. 자, 그 다음에 저거 물을 없애려면은 이거를 눌러주라고? 아, 바닥에 보니까 지금 빨간색, 노란색 이런 것들이 있네요. 어, 그러면은 여기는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를 다시 이렇게 작동시키면은 이쪽으로 갈 수 있고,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오케이, 그냥 수영해서 가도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자, 근데 이거는 빨간색, 노란색 저거를 먼저 쓰러뜨려야 되네. 얘를 쓰러뜨리고 노란색을 누르고 나서 빨간색을 누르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다 똑같이 생겼어. 크랩! <laughs> 크랩! 크랩은 포켓몬스터 진짜 초기부터 나왔던 녀석 아닌가요? 제가 그 띠부띠부실 있잖아요. 걔에서도 크랩 있는 것 같은데, 그쵸? 그렇지. 세다. 백손 모카 얻은 게 진짜 잘했다. 오케이. 가재군 그대로 싸운다.
자, 근데 문제는 지금 기술을 너무 많이 쓰면은 나중에 쓸 수가 없을 텐데. 괜찮겠지 뭐. 한 열 번 정도만 남아있으면은 충분히 싸울 수 있겠지? 오케이. 나는 아직 어떻게 싸워야 할지 잘 모르는 것 같다. 그런 것 같아. 자, 노란색을 먼저 눌러주고요. 그럼 이쪽 게 없어지겠죠? 자, 그 다음에 빨간색 거를 눌러주면은 저기 안쪽에 있는 게 또 들어 없어지겠고, 어, 그러면 이제 둘 다 열리게 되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어, 저쪽에 최종 목적지인 것 같은데 일단은 아래쪽은 갈 수 없으니까 왼쪽으로 가보도록 하죠. 아, 이거 파란색을 하면은 이제 다 되는구나. 오케이. 그렇군. 복잡한데 여기는 좀? 아, 여기 파란색도 있고. 일단 빨간색은 무조건 눌러야 되는 거네요. 그리고 만약에 파란색을 작동시키게 되면은 노란색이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저거는 안 된단 말이야. 그럼 노란색이 어딘가에 있을 거야. 이쪽 어딘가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얘를 쓰러뜨려야 되네, 그럼. 어, 너 싸우자. <laughs> 어떤 순서로 하는지는 여러분들이 대충 해보세요. <laughs> 저도 잘 기억이 안 나고 그냥 감으로 하고 있거든요, 지금. 자, 매지컬 리프 쓰죠. 오케이. 좋았어. 깨물부기. 깨물부기 그냥 싸우자. 레벨이 벌써 쟤네들도 이십이 넘네. 효과가 굉장함. 오케이, 이걸로 잡자. 좋다, 좋다. 확실히 상성을 이용해서 하면은 난이도가 조금 낮아지네요. 그쵸? <laughs> 잠깐, 잠깐, 누구 나온다고? 아, 도발? 도발. 삼 턴 동안 상대는 데미지를 주는 기술밖에 쓸 수 없게 된다. 기어오르기. 음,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도발? 오케이. 자, 일단은 노란색을 여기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죠. 어, 노란색이 역시 있네. 노란색을 틀면은 그럼 안 되고, 빨간색을 일단 틀어. 아닌가? 자, 그러면은 여기가 열리게 되겠지? 그 다음에 노란색을 틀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빨간색을 다시 하는 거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파란색을 작동시키면은 안쪽에 있는 게 열리고 다 연결이 되겠네요. 어, 좋아, 좋아, 좋아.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네, 이거는. 자, 제 머리로도 해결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어렵지 않다는 거예요. <laughs> 자, 통과했습니다. 미션. 체육관 미션 클리어. 음. 자, 그러면은 야청이랑 싸워보도록 하죠. 야청이 마음에 드는데? 오케이. 여기는 더 큰 것 같아, 경기장이. 이곳까지 온 것을 환영한다, 체육관 챌린지여. 다시 내 소개를 할게. 나는 야청이야. 조금 전에는 일부러 나를 찾게 해서 미안했어. 나의 미션 신중하게 도전해도 어려웠을 텐데. 신, 아, 용케 클리어했구나. 넌 포켓몬 트레이너에게 필요한 뛰어난 두뇌를 가진 모양이네. 오, 나 뛰어난 두뇌야? 그 뛰어난 머리로 어떤 작전을 펼치더라도 나와 나의 자랑스러운 파트너가 물의 힘으로 막아주겠어. 흠, 해보자. 다이맥스 쓰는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아까 힌트가 나왔는데요. 야청이가 다이맥스를 쓸 때 저도 써보죠. 그 전까지는 그냥 공격을 해보자고요. 펀치. 오케이, 얘 물 속성이지. 물타입. 자, 이거는 일단은 어, 지금 당장은 안 쓸 거고, 매지컬 리프 저 녀석 지금 세 마리가 있네요. 오케이, 일단 그냥 공격하자. 어, 별로 데미지 안 들어와요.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입날 가르기로 공격을 하자. 오케이. 공격. 좋아. 자, 이제 두 번째 녀석이 나오겠죠. 그래스 빅서? 이거는 또 뭘까? 오, 이거 날카로운 ip사귀로 상대를 둘러싸서 공격한다. 명중률을 떨어뜨릴 때가 있다.
이거를 아니요, 배울래. 음, 노래하기를 잠재우는 건데 굳이 얘가 가지, 가지고 있을 필요는 없을 것 같으니까 잠재우기는 빼죠. 좋아. 찌로꼬찌. 오케이. 그대로 싸운다. 찌로꼬찌 안 세잖아. <laughs> 자, 이거를 그래스 믹서 효과가 굉장한 육십오. 어, 이걸로 하자. 그래 그래. 한 두세 번은. 아, 잠깐, 나 기술을 쓸 수가 없었어. 다시 한번. 안 돼! 또야? 오케이, 이번에는 공격한다. 그렇지. 자, 이제 한 마리 남았거든요. 체력이 지금 많이 없으니까 체력을 먼저 회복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오케이, 다이맥스로 하도록 하죠. 오, 갈가부기. 그러니까 꼬부기 같은 녀석이네. 아, 그 내가 그 어쩌고 저쩌고 부기 파티에서 뺐잖아요. 그 녀석인가 보다. 그치? 그 녀석이 진화해서 저렇게 된 것 같아요. 자, 체력이 지금 사십을 회복시켜줘야 되는데, 음, 잠깐, 좋은 상처약 말고 힘의 가루. 오케이, 이거 써주자고. 회복시켜주고. 오, 다이맥스 온다. 잠깐, 나 이거 한 대는 버틸 수 있겠지 그래도? 이야, 기다려. 나도 변신할 거야. 잠깐, 이거 일단 한 대를 버텨야 돼. 헉! 우와, 야, 한 번에 삼십 달았는데? 잠깐, 내가 변신해야 되는데 체력 회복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네요 일단은. 아, 이거 이러다가 체력 회복만 하다가 끝나겠는데? 아니야, 너가 끝나는 순간 나는 변신할 거야. 자, 이거 세 턴이죠, 세 턴. 자, 일단 두 대까지는 오케이, 버텼고요. 자, 한 번 더 체력 회복을 하자. 어쩔 수 없다.
배경음악이 좋다. <laughs> 싸울 맛이 나는데? 그래 그래 그래. 자, 회복시켜주고. 다이아크. 오케이, 다 버텼어요. 좋아 좋아. 자, 이제 집 작아졌죠? 이제 내 차례야. 자, 그럼 일단은 체력 회복 한번 해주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나도 다이맥스로 가도록 하지. 자, 이게 다이맥스일 때랑 아닐 때랑 데미지 차이가, 오케이, 별로 안 들어온다. 가자고. 자, 다이그래스. 오, 위력이 백십이야. 오케이, 그래스 필드로 만들어준다. 거기다가 그래스 필드면은 그 풀타입인 애들이 체력 회복이 되는 거죠? 오케이. 야, 이거 좋은데? 오케이, 체력도 회복되고요. 아, 체력이 늘어난 거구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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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그래스. 오우, 야, 데미지 좀 봐. <laughs> 장난 아닌데? 거기다가 다 체력 회복까지 시켜준다. 아, 이제야 풀이 무성해졌네. 아, 근데 상대방도 체력이 회복되는 건가 보네? 나만 회복되는 게 아니었네? 자, 다이그래스로 또 공격하면 끝날 것 같아요. 헤헤헤헤, 쉬었는데. 상성을 이용하니까 쉽구만. 오케이. 끝났다. 그렇지. 자, 다이맥스 잘 활용하면은 참 좋네요. 이겼어. 그... 내가 자랑하는 최강의 멤버들이 한꺼번에 휩쓸려 버리다니. 어, 어떻게 이런 일이. 후, 상대해보니 알겠어. 너의 팀에는 체육관 챌린지를 이겨내고 챔피언에게 도전할 만한 멋진 스피릿이 있다는 것을 말이야. 너희는 체육관 배지를 받을 자격이 충분해. 오케이.
좋아. 여덟 개 중에 두 번째까지 모았네요. 어, 레벨 삼십까지의 포켓몬을 잡을 수 있게 되었다. 아, 그럼 다음번 마을은 레벨 삼십 정도까지 올려야 되네. 네가 다음에 도전할 사람은 불꽃의 체육관 관장이구나. 오케이, 불, 불 타입이죠. 이거면은 내가 충분히 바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불 타입이면은, 그쵸? 데브리님, 체육관 관장 야차님에게 승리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기념으로 이 기술 머신을 받아주세요. 오, 물속성. 오케이, 아주 좋아. 세차게 소용돌이 치는 물속에 사, 오 턴 동안 상대를 가두어 공격한다. 어, 유니폼도 좋아. 좋아, 좋아.